오, 장난 아닌데요? 오, 오!
떨어졌다. 드론 수장당했습니다. 일단은 낚시 종료.
안녕하세요, Bbadomi입니다. 오늘은 드론 낚시하러 해변으로 왔습니다. 여기서 원투 낚시도 하면서 드론 이용해가지고 루어 낚시, 드론 트롤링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난번에는 호수에서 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서 이제 진짜 물고기가 있는 바다에서 바다에서 드론 트롤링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바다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갈매기 떼가 왼쪽에 보여서 드론 루어 왠지 오늘 괜찮을 것 같은데 새들이 엄청 날아다니고 있어요. 쟤네 쫓아가면서 루어로 물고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잘 보일지 모르겠다. 오늘은 바다니까 topwater 이거 스틱베이트 백오십오 밀리미터짜리 이용해가지고 물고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일단은 드론에 걸어야 되니까 안전하게 한 칠 미터 정도 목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목줄에서 다시 뒤로 육 미터를 줄을 줘서 거기에다가 스틱베이트를 달아줄 거예요. 일단은 전동릴에 바늘 하나, 둘, 셋, 네 개 달아서 드론 원투도 한번 날려놓겠습니다. 고기를 잡긴 잡아야 되니까. 백 미터, 백오십 미터,
됐어?
이백, 이백오십 미터.
어?
그만 갈까요? 어. 채비는 떨어졌습니다. 삼백 미터. 그 드론이 비행하다 보면은 점점 이 루어가 들릴 수 있어서 가운데에다가 도래를 하나 달았고 그 사이에 작은 싱커를 하나 달아줬습니다. 효과가 있어야 될 텐데. 지금 방금 전에 이 topwater 이용해서 잠깐 바다를 한번 돌아봤는데 특정 위치에 가니까 고기떼가 완전 몰려들기는 하는 것 같아요. 고기떼를 찾을 때까지 이 루어 이용해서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은 topwater로 했는데 드론이 빨리 갈 때마다 조금씩 살짝 뜨는 것 같아서 이번에는 추를 가운데 조금 더 무거운 거 달고 또 한번 물고기 찾아보겠습니다. 일단은 배고프니까 라면 먹고 해야 되겠다. 어, 근데 방금 입질 아니었어요? 그쵸? 어, 뭐야. 물고기 하나 또 걸렸나? 어. 지금 자동빵 바늘인데 감아야 되나? 일단은 <laughs> 우와. 오, 이거는 먹었다. 전동릴로 한번 감아주겠습니다. 낚시는 과학이다. 하나는 전동릴, 오, 하나는 드론 트롤링.
오.
오, 장난 아닌데요? 오,
하와이인가 보다.
엄청나다. 형 지금 방금 멀리서 엄청 막 점프했는데?
어, 엄청 쳤어. 엄청 큰 거였어, 그제?
네, 전동릴로 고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냥 딸려오는구나.
오, 두 마리네.
어, 한 번에 두 마리다. 와. <laughs>
이야, 오,
이야, 전동릴 고생했다. 이거 사람이 감았으면 힘 빠졌겠다. 이야, 자동빵 바늘 기다리니까 한 번에 두 마리 올라왔어. 오, 사이즈 엄청나다.
아, 힘 좋다, 이거 진짜.
이야, 챔질 안 해도 정확하게 입주위 하나 걸렸고, 얘도 정확하게 입주위 하나 걸렸습니다.
와,
이야, 좋다.
야, 저거 진짜 힘이 좋다.
이야, 네, 두 마리 걸렸는데 한 번에 그냥 끌고 오네요.
사이즈도 큰데.
얘네가 이렇게 따라오니까 아까 뒤에서 막 점프하는 애들이 킹이 따라온 거 아닌가?
어,
얘네 그럴만도 한데, 이런 애들 둘이서 가면은. 일단은 두 마리 잡고 라면 좀 먹어보겠습니다. 라면 먹기 전에 고기가 먼저 잡혔네요.
그러게.
<laughs> 물고기 잡았으니 와, 맛있겠다. 바다 보면서 먹는 라면. 지금 방금 전에 드론으로 트롤링 해봤는데 물고기가 붙는 것 같아서 이거는 지금 원투 낚시할 건데, 전동릴로 마지막에 감을 때 이 루어가 또 액션 주면서 고기를 추가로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원투에도 지금 스틱 베이트를 달아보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드론에다가 스틱 베이트 달았고, 그 다음에 다시 원래 하던 대로 싱커랑 미끼 네 개 달려 있습니다. 지금 이거의 계획은 원투 물고기에, 원투 낚시에 물고기가 걸리면은 이제 전동릴이 릴링을 하겠죠. 릴링을 하다 보면은 위에 있는 스틱 베이트가 자동으로 액션을 줄 거예요. 그러면 또 고기가 걸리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안 뜨네?
안 떠요. 왜 안, 왜 이렇게 힘이 없지?
힘이, 힘이 딸리나 보다. 저, 미끼가, 미끼가 쏠리면 안 되는데.
뭔가 안 될 것 같은데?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되겠다.
아, 됐다. 빨리 가니까 된다.
많이 못 갈 것 같아요. 배터리가
그래? 어, 갈 수 있는 만큼만 가.
이쪽으로 못 가네. 다음에
어, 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조류가 이래서. 틀지는 말고 그냥 그 방향으로 쭉 가자.
어, 어! 떨어졌다.
어!
어, 드론 수장당했습니다. 이야, 망했다. <laughs> 일단은 낚시 종료. <laughs>
어.
너무 무거워서 그런가? 왜 뭐 이렇게 못 나르지? 드디어 드론이 물에 빠졌어요. 아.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드론이 물에 빠졌어요. 아, 너무 욕심 부렸나? 무게를 많이 달고 비행하니까 배터리는 충분한데 드론이 가다가 그냥 천천히 내려앉았습니다. 아, 이 드론 어떡하지? 일단은 집으로 귀가.
너와 나 우리의 여름밤.